녹내장 하면 안압을 먼저 떨어뜨리는 것이 첫 번째고, 두 번째가 시신경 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 것이 두 번째고, 세 번째는 항산화작용이 있는 음식과 또 관리라는 게 중요합니다. 산화라는 것은 혈관에 부패 물질이 쌓이는 겁니다. 피곤해 죽겠어. 과로했더니 피곤해. 신경을 많이 썼더니 피곤해. 무리를 하게 되면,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무리를 하게 되면 산화물질이 생기고, 산화물질이 생기면 염증이 잘 생기고 혈액 내 노폐물이 쌓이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됩니다. 항산화식품의 대표적인 것이 비타민C, 또 청록색 야채, 블루베리, 브로콜리, 청포도, 또 케일, 이런 청록색 야채, 또 비타민C 종류가 항산화에 큰 도움이 되고, 근본적으로 산화가 안 되려면 충분히 잠을 자고 정신적, 육체적으로 무리하지 않는 거, 피곤하지 않게 하는 거, 그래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는 거, 따뜻한 물을 자주 먹는 거, 충분히 잠을 하루에 7시간, 8시간 자는 거. 그 가운데 가장 으뜸으로 얘기하는 것은 잠을 푹 자는 겁니다. 잠은 그냥 휴식이 아닙니다. 잠은 치료이자 잠을 통해서 병이 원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. 내가 자는 동안에 내 몸은 치료받고 있는 겁니다. 그러려면 11시 전에 자야 되고 7시간, 8시간 자야 되고 또 잠이 깊은 잠을 자야 됩니다. 자는 동안에 청소하고 해독하고 충전하는 역할을 할 수 있게끔 가장 편안한 상태에서, 가장 어둡고 조용하고 편안한 상태에서 잠을 자고, 자기 전에 따뜻한 찜질을 5분에서 10분 정도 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는 상태에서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원선생님이었습니다.